이런 학교 처음이시죠?
안녕.
여기 애들을 보통 애들이랑 똑같이 생각하시면 안 돼요. 몸에 장애가 있으면 이게 마음의 장애로 이어지거든요.
여기 애들은 심심하면 막 이상한 소리를 지르고 놀아요. 자기네들 귀에는 안 들리니까 일부러 더 그래.
때려요? 장애 아들을요? 이건 차별이 아니라 폭행이에요.
그날 방과 후에 운동장에 놀러 나갔습니다. 교장 선생님이 들어와서 다른 사람한테 말하면 죽여버릴 거야 라고.
아이들이 학교에서 그런 일을 당했는데 도대체 이게 누구 소관이란 말이에요?
그 사람들 어떤 사람들인지 알아?
돈 받아먹고 팔아먹는 놈이 좋은 놈인 줄 알았더나.
얘 그런 일 당했을 때 나 아무것도 못했어. 지금 이 손 놓을 수 없어.